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제는 국가 혁신에 대해서 했는데 오늘은 국민 행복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다 뭐 우리 그 나라를 위해서 하는 일이지만 좀 분위기가 더 따뜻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이제 국민 행복 분야 업무 보고를 마지막으로 새해 정부 업무 보고를 모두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국민 행복을 그 업무 보고 마지막 순서로 한 것은 경제 혁신, 또 국가 혁신, 통일 준비가 모두 결국은 국민 행복으로 마무리되는 과제이기 때문입니다. 올 한 해 국민의 삶의 질과 밀착되어 있는 국민 행복 분야의 국정 과제들을 잘 완수를 해서 국민들께서 변화를 체감할 수 있도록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이런 좋은 정책들이 성공을 했느냐, 그렇게 제대로 되지 않았느냐 하는 것은 국민들의 체감에, 정말 국민들이 그렇게 체감을 했느냐 안 했느냐 거기에서 결정이 날 것입니다. 지난 2년 동안 정부는 국민 행복을 국정 최고의 가치로 설정을 하고 복지, 교육, 문화 등 우리 사회 무형의 인프라 구축에 역량을 쏟아왔습니다. 자유학기제 도입 등으로 창의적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여건을 조성하고 국가 직무능력 표준 개발 등을 통해서 능력 중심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기틀도 다졌습니다. 기초연금과 같은 맞춤형 복지로 사회 안전망을 내실 있게 확충해왔고 아빠의 달, 또 남성 육아휴직 등을 도입해서 일, 가정 양립을 위한 기반도 지속적으로 확대해 왔습니다. 문화가 있는 날을 비롯해서 국민의 삶에 문화가 스며들 수 있도록 다양한 문화 정책을 펼쳐왔고 맑은 물 공급 확대 등을 통해서 국민의 삶의 질도 높여왔습니다. 또 공교육, 그리고 그 교육에서는 그렇지만 어쨌든 국민들께서 이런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노력을 했지만 아직도 느끼시기에는 부족한 점이 많을 것이고 그만큼 또 정부의 역할도 무겁다고 할 것입니다. 산업화 시대에는 항만, 도로, 철도와 같은 외적 인프라를 통해서 산업을 일으켰고 또 지금 세계 10위권의 경제 대국으로 성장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창의적 인재 양성, 유연한 근로 환경, 촘촘한 사회 안전망, 또 쉽게 향유하는 문화 기반과 건강한 생활 환경과 같은 무형의 사회적 인프라를 구축해야 합니다. 이런 사회적 인프라를 매개로 해서 국민 개개인의 그 행복이 구현이 되는 만큼 분명한 인식과 목표를 가지고 이 업무에 임해주기를 바라며 이와 관련해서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사회를 근본적으로 바꿔나가기 위해서는 역시 교육 분야 혁신에 열과 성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저는 교육이야말로 올해 4대 부문 개혁 과제 가운데 핵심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자신의 꿈과 끼, 잠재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교실을 행복 공간으로 바꾸어야 하겠습니다. 창의 교육의 골간인 자유학기제가 지금 일정한 성과를 거두고 있는데 올해부터 본격적인 시행을 하게 되는 만큼 이런 성공 사례가 더욱 확산될 수 있도록 체험 인프라 확충에 지혜와 역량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 공교육 정상화 촉진법, 이것도 지금 시행 중에 있지만 그 현장에서 부작용이나 어려움은 발생하고 있지 않는지 잘 점검해서 보완해 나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대학 교육도 보다 창조적으로 변화해야 합니다. 도전적이고 창의적인 인재를 많이 배출할 수 있도록 우리 고등교육의 생태계를 근본적으로 바꿔 나가야 합니다. 대학 교육을 혁신해서 청년들의 도전 의식을 고취시키고 또 대학 평가 방식도 과감하게 쇄신해 주기를 바랍니다. 이 대학 평가 방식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또 대학이 그렇게 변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창의 교육이 자리 잡기 위해서는 교육만 변해서는 안 되고 우리 사회 전반의 패러다임이 획기적으로 변화해야 합니다. 학벌과 스펙으로 모든 것이 결정이 되는 학벌 중심 사회에서 개개인의 꿈과 끼가 존중받고 능력에 따라 성과를 거두는 능력 중심의 사회로 빨리 바꾸어 나가야 하겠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정부는 국가직무능력 표준 NCS 개발을 완료를 했고 일학습 병행제도도 지금 빠르게 확산시켜 나가고 있는데 올해는 이런 제도들을 학교와 기업을 비롯한 우리 사회 전반으로 빠르게 확산시켜 나가야 하겠습니다.
우선 국가직무능력 표준을 채용 단계부터 확산시켜 나가면 사회 전반의 교육훈련 시스템은 물론이고 기업의 승진, 임금 등에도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공공기관부터 모범을 보이면서 민간 기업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노력을 전개를 하고 기업들이 직무능력 표준을 활용하는 데 불편함이 없도록 필요한 그 지원도 제때제때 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일을 통한 복지의 기반을 보다 탄탄히 해서 국민들의 삶의 어려움을 덜어드려야 할 것입니다. 자활 능력이 없는 분들은 국가가 보호해 드려야 되겠지만 일할 능력이 있는 분들은 일자리를 통해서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발판을 만들어주는 것이 정부의 중요한 역할입니다. 또 이것이 이런 방향이 이 정부의 그 고용 복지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올해 7월부터 기초생활보장제도를 맞춤형 개별급여 체계로 개편하게 되는데 대상자 가구의 사정을 세심하게 살펴서 현장에서 혼란이 없도록 사전에 철저히 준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울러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의 서비스 내실화를 도모하고 전국적으로 확산하는 방안도 착실하게 진행해 나가기 바랍니다. 국민들의 의료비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여드리기 위한 4대 중증질환 보장성 강화와 3대 비급여 개선 정책도 당초 계획대로 충실하게 시행을 해서 국민들의 의료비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여드려야 하겠습니다. 훌륭한 기술과 인력을 보유한 보건의료산업 육성에도 더욱 관심을 기울이기를 바랍니다. 관계부처 협업을 통해서 더 많은 외국인 환자들을 유치하고 우리 의료기관의 해외 진출이 더욱 확대될 수 있도록 해주기를 바랍니다. 여성 인력 활용에도 우리 보다 적극적인 노력을 올해 기울여 나갔으면 합니다. 그동안 정부가 여성들의 일자리 문제 해결을 위해서 생애 주기별 정책 등 일, 가정 양립 제도를 정비하고 사회적 인식 개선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그 정책 체감도가 높지 않습니다. 고질적인 문제들이 왜 안 풀리는지 근본 원인을 찾고 현장에 보다 밀착된 맞춤형 정책들을 펼쳐서 국민 체감도를 높이고 또 국가 경쟁력도 높여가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국민들이 생활 속에서 문화를 향유하고 문화를 통한 창조 경제를 실천할 수 있도록 보다 구체적인 정책들을 준비해 주기를 바랍니다. 우리 국민들의 문화 참여율이 이렇게 쭉 통계 낸 걸 보니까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문화의 문턱을 낮추고 생애 주기별 맞춤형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통해서 모든 국민이 문화를 향유할 수 있도록 만들어 가야 하겠습니다. 또 예술인 복지 확대를 통해서 예술인들이 창작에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재능과 역량을 갖춘 문화 콘텐츠 창의 인재를 육성하는 일에도 보다 관심을 기울여 주기를 바랍니다. 문화와 디지털 융합, 기술을 융합한 우리만의 독창적인 컨텐츠를 개발해서 새로운 산업을 창출하고 관련 플랫폼 구축에도 노력해 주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러 가지 정책들을 얘기를 하면서 올해 이것이 더욱 내실화돼야 되고 더 확산돼야 되고 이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달리 말하면은 작년에 그만큼 이런 인프라 그런 제도적인 기반을 많이 깔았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자꾸 무슨 새로운 걸 하겠다, 새로운 걸 하겠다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작년에 이런 시간 선택제니 일가 지금 여러 가지 이런 말한 제도들이 능력 중심 사회로 간다든가 또 여성의 어떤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경력 단절이 없는 한국 사회를 만들겠다든가 이런 목표를 향해서 꼭 필요한 정책들을 세심하게 선택을 해서 깔은 만큼 작년에도 노력했지만 올해는 이게 뿌리가 내려야 되겠다. 그래서 국민들이 아, 정말 그 정책이 나한테 이런 혜택이 있구나 이런 것을 느끼게 하는 그런 해가 되어야 한다는데 우리 모두가 각오를 더욱 새롭게 다지는 업무 보고가 됐으면 합니다. 또 우리 경제의 또 다른 미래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는 관광산업 발전에도 힘을 쏟아야 할 것입니다. 중국, 일본 관광객에 좀 편중이 돼 있죠. 그런 관광시장을 다변화하고 마이스라든가 한류, 음식, 또 의료 등 고부가 관광 활성화에도 노력을 기울여 주기를 바랍니다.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도 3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 동계올림픽을 우리 관광과 문화산업 발전의 도약대로 만들 수 있도록 남은 시간이 많지 않은 만큼 치밀하게 준비를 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민 행복의 가장 기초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는 쾌적하고 건강한 생활환경 구축에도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최근에 미세먼지, 녹조, 화학물질과 같은 생활 주변의 환경 문제로 국민들 걱정이 큰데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도 만전을 기해 주기를 바랍니다. 올해는 신기후체제가 출범하는 중요한 해입니다. 온실가스 감축 등 국제사회와 약속한 부분을 잘 이행해 나가면서 우리 생활 환경을 바꾸고 또 이것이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는 그렇게 이것 바꾸고 또 동시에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는 산업들을 적극 이것을 통해서 육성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특히 환경을 단순히 규제의 대상으로만 보는 시각에서 벗어나서 과학기술을 이용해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 이것을 통해서 새로운 산업과 일자리를 창출하는 창조 경제의 또 다른 원천으로 만들어 가야 하겠습니다. 전기차, 또 제로 에너지 빌딩, 친환경 에너지 타운과 같은 정부의 역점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해 주기를 바랍니다. 국민 행복은 우리 국정 운영의 최종 목표이고 모든 부처가 힘을 합쳐서 노력해야만 이룰 수 있는 목표입니다. 사회부총리제를 도입한 취지도 국민 삶과 가장 밀접하게 맞닿은 영역에서 부처 간의 협업을 통해서 국민들이 생활 속에서 그 변화를 피부로 느낄 수 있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이런 취지를 제대로 살릴 수 있도록 사회부총리를 중심으로 부처 간 칸막이를 걷어내고 정책 준비 과정에서부터 시작해서 그 수립, 실행, 평가받는 체계까지 전부가 그 협업 네트워크, 그 전 과정에 협업 네트워크가 구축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야만 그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부분이 국민 행복과 밀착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업무 보고를 통해서 국민이 체감하는 행복한 대한민국의 문이 활짝 열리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